네, 저희가 지금 Flutter, 네, 기본 그 Flutter 사이트 생성하는, 네, boilerplate, 아까 boilerplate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까 그 녹화본은 다 싹 다 안 올릴 거기 때문에 집에서 보신 분들은 뭔 소린가 갑자기 화면에 저게 나오나 하- 하실 것 같아서 요약을 좀 하겠습니다. 예, 잠시 요약을 하겠습니다. 지금 무엇을 했느냐? 우리는 이쪽에 와서 어, 이것도 돼. 다시 깔았는데 저도 싹 지우고 그냥 C로 옮겨가지고 다 다시 했거든요. 나와요. 오호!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이거 아까 안 됐었잖아. 근데 이거 됐는데 아까 이제 클래스, 잠깐만, 클래스까지 다 녹화를 했나? 아, 그건 끊었어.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설치하는 거 Flutter부터 이제 부분인데요. 저희가 여기 세 번째 Flutter PJ 가이드 설계. 네, 가이드 설계 쪽에 Flutter PJ 생성하기. 요걸 가지고 저희가 순서를 정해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Flutter 명령어로 표준 개발 패키지, 이게 바로 뭐라고요? 아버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 되겠어요? Boilerplate입니다. 네, 프로젝트 표준 코드를 얘가 만들어주고요. 우리가 이미 webpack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boilerplate다. 우리가 웹, 어, React에서 이미 경험을 했고요. 그 다음에 cd 명령으로 위치 이동한 다음에 똑같죠? 네, 그 폴더로 가서 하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거 우리가 설치할 때, 그 아까 설치 안 안 돼가지고 지금 한참 좀 우리가 그렇게 했는데, 여기 보시면 그게 안 될 경우에 제가 <clears throat> 다시 다운로드를 깔끔하게 받아가지고 여기가 지금 C 드라이브거든요. 그냥 C 드라이브에다가 Flutter를 집어넣고요. Flutter를 환경 bin까지 어, 선택하는 환경 설정, 환경 변수 편집 찾아오셔가지고 환경 변수 짱 누르시고 환경 변수 중에 뭐 위아래다 다 등록해야지 잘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 시스템 변수, 아래는 시스템, 위에는 계정이거든요. 근데 그냥 시스템 변수에다가 해주시면은 다 오케이입니다. 그래서 여기 더블 클릭, 네, 그래서 Program Files 이거 지우시면 안 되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Flutter 내가 여기다 등록 안 했나 봐. 여기다 등록 안 하고 여기다 등록했다. 이건가? 이건가? 이거 아닌데? 여기 등록 안 했는데? 왜 누가 지웠어? 어떻게 된 거야? 지우면 갑자기 안 되지. 아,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없는 줄 알았는데. 네, 환경변수 여기 Flutter 밑에 bin. 네, Flutter 밑에 bin. 아, bin까지. bin에 그게 있거든요. Flutter에서 명령어 때릴 때 그 나오는 애들이 전부 다 bin 폴더에 있는 애거든요. bin 폴더까지 들어오시면 여기 Flutter라고 하는 이름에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 네, 요게 바로 실행 파일들, Flutter 실행 파일이고요. 원래는 여기 폴더까지 들어와서 실행을 해야 돼요. 근데 환경 변수 때문에 거기서 그냥 Flutter 명령어만 팍 때려도 얘가 이거 있는 곳을 전부 다 전역적으로 연결을 시켜주기 때문에 네, 우리가 환경 변수에다 등록해 주는 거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안 그러면 여기까지 들어와야 된다니까. C 밑에 Flutter 밑에 bin 여기까지 들어와서 Flutter 명령을 때려야 돼요. 얼마나 불편해 그럼. 그죠? 네, 그럼 그렇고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나서 저희가 설치 씨디 이동을 하고요. 저 이거 지울게요. 삭제. 이 통으로 이동. 아까 깐 거 다시 지웠어요, 저. 네, 그래서 여기 플러터 PJ 밑에 저희가 첫 번째 프로젝트를 만들려고 하는데 가이드 설계 플러터 PJ 생성하기를 좀 보고 있고요. 어, 명령어. 그래서 플러터 프로젝트를 만드는 게 뭐라고요? 이렇게 만드시면 된다고요. flutter create, 플러터 띄고 create 띄고 프로젝트 이름. 근데 프로젝트 명은 숫자를 시작도 하지 말고 다시도 쓰지 말고 이런 것 좀 쓰지 말고 underbar를 좀 써주자. 뭐 얘네들 그 가이드라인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서 얘네들 그냥 입맛에 좀 맞춰줬습니다. app underbar 공일 underbar store. 그래서 flutter create flutter create app underbar 공일 underbar store, 이거를 아까 우리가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backtick cd flutter pj 여기까지 들어오시고요. 네. 플러터 피제이까지 들어왔고요. 저도 지금 저는 이거 옮겼어요. 저도 아까 좀 이상해서 플러터 명령어도 잘 안 먹히고 다트도 안 먹히고 막 그랬었는데 뭔가 얘가 연결된 게 좀 뭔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싱크가. 네, 연결 싱크가 안 맞아가지고 다시 저도 C에다가 저는 집어넣었습니다. 저도요. 네. 그래서 플러터 PJ 여기에서 이 명령어 플러터 명령을 치는데 이거 치기 전에 플러터라는 명령어의 버전을 한번 찍어볼게요. dash dash version 요거 요거 한번 찍어보세요. 플러터 버전, 플러터 띄고 dash dash version. 네, 어디에서나 npm dash dash version, node dash dash version. 그러면 버전이 나옵니다. 이게 나오면 플러터 명령어가 일단 잘 먹힌다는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다운로드 받아서 성, 어, 설치한 버전은 플러터 삼 점 이이 점 삼이었습니다. 네, channel stable. 이건 안정 버전으로 올라온 거. 최신 버전도 다 안정 버전으로 올라온 애들이에요. 다트는 삼 점 사사. 네, 여기 tool. 네, Dart tool. Dart Tools 버전은 또 이게 tool하고 다트 버전하고 이 문법 버전이거든요. 이거는요. 그리고 플러터 이 framework 버전이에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버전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삼 점 이삼 이건 플러터 버전, 이건 다트 버전, 문법 버전 삼 점 사사 버전, Dart dev tool, 개발 tool은 이 점 삼사삼 버전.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죠. 이거 일단 잘 찍히시죠? 네. 그리고요, 플러터가 플러터, Flutter Doctor, Flutter Doctor, Flutter Doctor라는 애가 있어요. 플러터 의사, 어? 플러터를 이렇게 뭐 체크해주는 의사 선생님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플러터의 의사 선생님 불러주세요. 그러면 Flutter Doctor. 네, Flutter Doctor 하면은 얘가 여기 summary 쭉 해줘요. 플러터 깔린 거, Windows 버전에 뭐 install 된 거, 안드로이드 toolchain은 우리가 한 게 없어요. 네, 왜냐면 안드로이드 tool을 깔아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X. 크롬은 지금 dev tool이 얘가 깔리면서 웹 Develop for the web 뭐 이거 연결돼 있는 거 설치가 된 거고요. 이 Visual Studio는 뭐냐면 그 굉장히 큰 Visual Studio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네, 걔하고 연결된 건 없어요, 저희요 지금요. 저희는 코드예요. B, B, VS Code. 네, Visual Studio는 큰 tool이에요. Android Studio도 요거 not installed. 그건 아예 install이 안 된 거고. VS Code 여기 돼 있잖아. VS Code, connected device 뭐 이런 거, network resource 기본적으로 깔려야 될 것들 체크해서 지금 요거 네, 덕터 의사 선생님이 진단해 주셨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설치하는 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미 설치하신 분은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create app underbar 공일 여기 Flutter 띄고 create 띄고 예, 그래서 일, 이, 삼, 사를 내일 계속 우리가 이렇게 만들 거고요. creating 그러면서 두둑딱딱 똑따닥 짝짝. 근데 금방 설치되는데 저는 이상해요. 제, 제 피씨는 아주 구린 것 같아요. 딴 분은 치자마자 바로 끝났어요. 치자, 딱 치자마자 끝났어요. 바로. 저는 딱 치자마자 끝나지 않고 우닥딱딱 우따라닥짝 붕짝 구라락짝 따라닥짝 해가지고 한 구 초 걸린 것 같아요. 여러분보다 아홉 배 느린 거예요, 제가. 네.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쌤 피씨 좀 바꿔달라고 그래야 돼서. 이게 뭐야 이게. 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 그래서 여기까지 들어오시면 되죠? 여기까지 들어와. 여기 지금 boilerplate. 네, 내가 깐 게 아니라 얘가 전부 깔아준 거. 아까 이걸 보여드렸습니다. 안드로이드, iOS. 우리가 지금 코딩할 때가 어디게요? 라이브러리입니다. 라이브러리. Lib, 라이브러리. lib. 여기다 코딩하는 거. lib를 코딩해서 원하는 데 쪽으로 배포하면 됩니다. 웹 배포, Windows 배포, 뭐 iOS 배포, 안드로이드 배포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아까 이제 요 얘기를 쭉 좀 시원스럽게 하고 싶었는데 안 돌아가셔가지고. 예, 다시 한번. 그리고 CD 그 지금 그 프로젝트 만들 때까지 들어오셔야 돼요. CD 드로, drag and drop이 편하니까 그걸로 했고요. 바로 한 칸 들어오시면 되는 거죠. Flutter PJ 밑으로. 네, 앱 공일 store로 들어오시고요. 네, 여기에서 우리가 출발시키는 게 뭐라고? 이겁니다. Run! Flutter run! Flutter run! 네, Flutter 뛰어라. 네, 그래서 요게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Flutter run 할게요. 안 돼! 여기다가 Flutter run. 그러면 얘가 지금 크롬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네, 그러면 뭐 여기 세 개 중에 크롬 들어가면 되거든요. 네, 근데 잠깐만요. Q. Q 하면 이제 빠져나가기. 여기 옵션이 있잖아요. Q. Quick, Q 하면 quit이라고 빠져나가는 거라고. 자기, 자기 다시 빠져나갔어요, 제가요. 여기다가 내가 이렇게 써볼게요. Flutter, run. 너, 어, 어, device 뭘로 할 거야? 크롬으로 device 열 거니?
Flutter run d Chrome. 그러면 크롬으로 바로 열어요. Flutter run d. 다시 D는 옵션을 얘기해요. 옵션. 네, 어떤 device 선택할래? 크롬으로 바로. 그래서 Flutter run d Chrome 이렇게 하시면 크롬으로 엽니다. 요 얘기를 내가 저기 위에다 안 써놨으니까 요 복사하고 엔터 한번 칠게요. 그럼 얘가 뿌락짝짝 뿌락짝짝 바로 엽니다. 또는 위에다 쓸게요. 또는 바로 크롬 열기는 Flutter run d Chrome. Flutter run d Chrome 한번 먹여주시고요. 떴어 떴어 일, 이, 삼, 일, 이, 삼, 파파라 파파파파라 파파파파 떴어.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 이제 얘가 기본으로 뜨고요. 이렇게 device, 저는 device 껍데기 보이는 걸로 띄우고 싶어가지고 show device는 이미 돼 있구나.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여기에서 뭐 우리가 debug 할 건 사실은 없어요. 네, 우리가 tool에서 이제 바로바로 보는 거고, 지금 여기 보여주는 애들 보이시죠? 네, 이렇게. 이게 기본이 뜬 거예요. Flutter 데모 홈페이지에 가지고 뜨고 여기 그 완장 뭐라 그러지 이거? 선물 선물 포장지처럼 여기 붙어 있잖아요, 여기요. 네, 이거 뭐라고 써 있는지 볼까요? 잘 안 보여. Debug, debug. 예, debug라고 되어 있는데 뭐 뭐예요? 벌레 없애기 그런 얘기죠? Debug. Debug 안 나오게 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어딜 건드리면 되는지 그냥 기본 구조만 조금 간단하게 볼까요? 이쪽에 열어놓으신 데를 보시면 얘도 X 닫아도 괜찮습니다. 그럼 backtick 하면 지금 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아까 강조한 게 있다고 그랬는데 이거였죠. The to hot restart. 얘네들이 hot reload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데요. 네, 우리는 그 React 하면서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자, 자연히 자동 되는 거였는데 얘네는 바로바로 보여주기는 R 또는 대문자 소문자든 R 누르면 reload가 된다. 한번 해볼까요? Reload. 튀면 안 되니까. Reload R.
기역 누르면 안 되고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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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네. 이겁니다. Reload, hot, reload, hot, restart, hot, restart를 계속 해주는데 얘가 hot reload 이쪽에 바꾼 거를 바로 바로 화면에다 쏴주는 거예요. 이게 우리 당연한 거 웹 개발자들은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만 에 이거 이 C, 씨에스 언어로 이렇게 거창한 언어로 앱을 만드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획기적인 얘기입니다. 네, 그러고요. 우리 이제 이쪽에다가 그 이거 하나만 안 나오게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거기까지만 합니다. 뭐하냐? 우리 아까 어디다 코딩한다고? 도서관! 라이브러리. 도서관에 다트가 있습니다. 도서관에 다트가 있, 다트를 던져야 되겠지. 가운데다 팍! 우리나라 금메달 땄죠. <laughs> 맞추는 거 잘해. 그죠? 요거 요거 Dart. Main dart 엽니다. Main dart 이렇게 열고요. Main dart에 보시면 문법이 짜자자작 나왔죠? 네, 여기 보니까 메인 프로그램. 오, void main. 이게 기본기입니다. 아, 얘가 이거를 호출해가지고 뭔가 실행이 되겠구나. 어? Run app. 그래가지고 앱이 실행이 되는 거야? 네. Run app, my app, const my app, 어, const my app. 여기 const my app 이 안에 들어가 있네. 클래스 안에 들어가 있네. Run app 해가지고 뭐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Flutter demo라고 타이틀 나와 있는데 이거 바꾸면 되나? 나야나? 나야나. 나야나라고 바꿔봤어. 그냥 만만해 보이잖아, 얘가 제일. 나야나. 네. 나야나 했고 hot reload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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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reload. 네, 이 타이틀은 그 타이틀이 아닌 것 같죠? 위에 맨 위에 타이틀이 이거네. 나야 나. 오, 뭔가 바뀌기 시작했어. 근데 웹을 하는 사람들은 처음에 이런 오해를 하시면 안 돼요. 이걸 웹으로 만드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거는요, 안드로이드, iOS 이런 쪽으로도 배포할 수 있는 앱을 만드는 언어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화면 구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부터 아예 아예 개념 자체가 틀려요. 우리가 웹을 만드는 거는. 그러니까 이게 웹으로 변환해서 보여주면 그냥 에이치티엠엘인데 이런 건 우리가 더 잘 만들지, 직접 만드는 거. 이거 말고 이 Dart로 Flutter framework에 맞게 코딩하는 거를 우리가 보려고 그 배우는 거잖아요. 네. 그 개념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 뭐 어쩌고저쩌고 테마 심어놓은 것도 있고 뭐 그런데 우리 이거네. 홈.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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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이네. 홈. 응? Title Flutter demo 홈페이지 여기네요. 나는 이제부터 Flutter 개발자입니다.
여러분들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연습이 아니에요. Flutter 개발자가 되신 거죠, 이제? Flutter 개발자입니다. 늠름하게. Flutter. 자, 저 회사에서 Flutter 하실 사람 그러면 해봤습니다. 이렇게. 웹 개발자에서 Flutter로 넘어가려면 연봉 두 배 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손을 들고 있으면 가만히 손 내리라고 그럴 겁니다. <laughs> 연봉 두 배? <laughs> 안 하고 말아. <laughs> 뭐 이런 거죠. 네. 나도 하기 싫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여기, 그래서 hot reload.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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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All. 나는 이제부터 Flutter 개발자입니다. 이거 바뀌었죠? 그리고 여기 debug mark 안 나오게 할게요. 이거 맨날 우리가 이제 다른 거 개발하다 보면 계속 나오거든요. 네, 안 나오게, 그것만 안 나오게 하면은, 네, 오늘은 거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글자 바뀌네. 뭐 이런 느낌 지금 보는 거예요. 이게 뭐라는 건 따로따로 제가 설명드릴 겁니다. 네. 자, 이쪽에다가 그냥 넣어보고 안 나오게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여기 엔터 치고요. 뭐 debug 뭐 이렇게 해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한번 해보세요. 내가 이런 걸 어떻게 다 외워? 내가 제시해줘야지. Debug show checked 뭐, 어, 뭐 이런 거 있는데? Debug show checked 뭐 뭐야? 엔터 쳐볼까? 오! Debug show checked mode banner. 지금 여기 완장 어, 여기 어깨에 딱 걸쳐진 거 그거 기본값이 true인가 보지? Boolean으로 노래네 값을 false. 네, 그리고 hot reload 합니다. R. 어허! 없어졌어요? 완장 없어졌어요? 완장? 네, 앞으로 이제 우리가 할 때 기본적으로 나오거든 이게. 그거 없애는 게 이거예요. Debug 치다가 컨트롤 스페이스바 해가지고 자동 완성. 이렇게 하면 얘가 이런 거 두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위에 있는 애가 얘거든요. 네. 네, 그냥 이렇게 오늘 해봤어요. 오늘은 이거 뭐, 뭐 이게 뭐다 이게 뭐다 안 쓸 거예요. 어차피 싹 뒤집을 거기 때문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아니, 집에 가는 건 아니고요. <laughs> 여기까지 오늘의 Flutter. 네. 내일은 여기에서 이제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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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기본 문법 조금 하고 달리고 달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마무리. Flutter git을 제가 지우고 막 그런 게 있어서 다시 주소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름은 똑같은데 이름 똑같으면 주소 똑같나? 네, push 한번 하고요. 소스 push.
그 다음에 git. 이름이 똑같아서 똑같겠지? 네. 이 git이고요. 우리 여기서 그 GitHub 불러드릴 때 이렇게 하죠? 네, clone repository 할 때 URL repository 하죠? URL repository 여기에다가 Flutter repository 이렇게 넣어가지고, 네, 저는 뭐 제 거 있어가지고 folder contains file 해가지고 이미 있어가지고 안 되는데 이렇게 없는데 만드시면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소스 땡겨서 보고 싶은 건 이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setup 해주시고 잠시 있다가 우리 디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무리입니다.